때려, 빨리 때려, 때려. 다 스킬 써주고. 뭐야? 너 이거 버그다. 나 체력 2였는데, 체력 2여가지고 썼는데 피 꽉 안 찼어. 자, 이번에는 늑대 가봅시다. 늑대의 번개검. 자, 번개검. 아, 근데 버프가 없으니까 좀 불안하긴 하네요. 자, 번개검 만들려면은 요거는 자, 화염검이랑 얼음검 필요하죠. 화염검이랑 얼음검. 요렇게. 자, 이 상태로 바로 가면 됩니다. 자, 가자. 자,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늑대는 아직 새로운 스킬이 안 나왔네. 새로운 스킬 언제 나오는 거야? 이 개발자들 솔직히 좀 약간 느린 것 같아. 개척자. 야, 바로 번개검 만들어주고. 좋았어. 다음 판 보스러시 한번 가볼까? 나 근데 제로가 되나? 요렇게 요렇게 간단하게 잡아주면 되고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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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아, 게임 너무 쉬워지는데? 야, 근데 이거 솔직히 늑대인데 스킬을 쓸 필요가 없어. 여기서 총알이 튕길 수 있는 거 이렇게 가면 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다 튕기죠 이제. 번개검 다 튕김. 요렇게. 와, 이거 맵 약간 렉 걸릴 것 같다. 분해할 뻔했네. 번개검 분해할 뻔. 이렇게 일로와. 아, 근데 솔직히 분해해도 나쁘지 않은데. 분해하면 그럼 만든 이유가 없지. 소나 업데이트해서 만들기 나온다는데 하면은 솔직히 나 이거 할만한 할 것 같아. 내가 이렇게 딱 맵을 만들어가지고 여러분한테 뿌릴 수 있을까요? 아니면 그냥 내가 만들어가지고 이제 내가 하거나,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공유가 되면은 시청자들이 나를 위해서 딱 만들어 주는 거야. 그러면 내가 그걸 가지고 플레이를 해서 깨는 거지. 저는 지금 컴퓨터로 하고 있습니다.
자, 변신해버리고. 이 스킨이 약간 재밌는 게 변신하면 강시로 변해. 아, 지금도 강시긴 하지만 공격 강시로 바뀜. 여기서 근접무기 범위 증가. 약간 근접무기, 좋아요. 좋아요. 뭔가 스킬 쓰는 게 습관돼 버렸어. 입구에 들어가는 순간. 그래서 자연스럽게 변신을 해버리는데. 스노폭스 엘로 보스러시 클리어하면 3,000원. 안 줄 것 같은데? 저렇게 말하는 사람 치고 안 준다. 그래서 할 필요 없다. 사람들을 못 믿겠어 요즘에. 사람들이 또 변신해버렸어. 사람들이 너무 거짓말만 쳐가지고 보스 챌린지, 미션 깼는데 안 주고 도망가는 사람들 너무 많아가지고 쉽게 못 믿겠어요. 그래서 선입금을 해야 된다. 방송 나가니까 걱정하지 마시오. 자, 다음에 바로 가지고, 불저왕 개꿀. 잠깐만. 아, 1-5 보스를 깨버렸구만. 자, 미션은 사실 웬만하면은 정말 내가 할 거 있는 거 아닌 이상 선입금으로 할 거 아니면은 미션은 웬만하면 안 할 거예요. 9월 30일 업데이트 아시죠? 아, 9월 30일 나는 거야? 업데이트가? 아, 진짜? 아, 딱 정해져 있구나. 9월 30일 날 하는 걸로. 당연히 해야지. 하면 여러분한테 가장 먼저 보여주지 않을까요? 자, 요렇게. 요렇게. 자, 이 늑대의 장점이 뭡니까? 체력이 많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버텨. 깡으로, 악으로 깡으로 버텨. 탈 거 필요 없고요. 아, 변신해버렸다. 신보스, 신규 식물, 신규 맵, 신규 무기. 아, 진짜? 업데이트 많이 하나 보네. 갑자기 요즘 업데이트 되게 자주 있는 것 같은데? 갑자기 일을 열심히 하기 시작했나? 김민주님 안녕. 한채용님 안녕. 다음에 제발 기사 해주세요. 아니, 기사가 너무 기본 캐릭인데 왜 해달라는 거지? 일단은 일단 생각해보고. 요렇게. 근데 마나가 부족한데? 왜 마나가 부족할까?
자, 업그레이드 해주고요. 요렇게 요렇게. 일로와. 자, 개꿀 다 녹여버리고 이렇게. 일로와. 충전된 레일건이 제일 짱이지. 이거는 콤보 피트 콤보스 레이저 콤보 피트가 안 되는 것 같은데. 자, 레이저로 합시다. 이거는 콤보 피트가 있나? 뭔가 콤보 피트는 그거로 알고 있거든. 아, 근데 되긴 되겠다. 콤보 피트가 이렇게 연발로 나가는 거, 이렇게 막 기관총처럼 따다닥 그러면은 따다다닥 세 번이 네 번은 나가, 이런 개념으로 알고 있는데. 오늘 미션 봤냐고? 아, 고담이 오랜만. 고담이 왔구만. 미션 하러 왔는가? 당연히 해줘야지. 사제 개꿀이죠. 이렇게. 아, 너무 좋아. 이거 레이저 두꺼운 거랑 반사. 이거 맥 꽉 차는데 거의? 자, 여기 녹여버려. 와, 이런 애들 녹아버려. 개쌤. 로켓 레몬. 자, 요렇게 요렇게. 고담이는 나한테 후원을 했었으니까 믿을 수 있지. 자, 신우주 도배했죠? 요즘 막 개념 없이 막 도배한 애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. 하루에 그래도 한 진짜 한 10명 정도 계속 밴하는 것 같아요. 자, 보스 바로 녹여버리겠다. 차단 다 했어. 나는 채팅 도배한 애들은 다 차단했어. 와, 보스 순사 개꿀이죠? 폭격기? 폭격기도 나쁘지 않은데. 가자. 여기서는 흡혈 가지고. 근데 이거 뭐지? 폭격기인데 뭐가 한 발씩 나가는데? 원래 이랬었나? 원래 이렇게 한 발씩 나갔었나? 자, 변신해주고 개꿀이죠? 봤죠? 이렇게 피를 꽉 채워준다. 이게 바로 늑대의 스킬. 피가 딱 1일 때 딱 변신해주는 이 클래스. 이게 바로 실력 아닙니까?
오늘 성기사 현질했다고? 아, 성기사가 사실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야. 아, 잠깐만, 저라. 아, 이거 왠지 폭격기랑 어울린다, 이 캐릭터가. 보니까. 나 근데 번개검이 아까워서라도 써야겠어. 자, 이렇게 들어가지고, 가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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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주고요. 요렇게. 저 오늘 드루이드 샀는데 드루이드가 좋나요? 드루이드는 솔직히 막 좋다고는 생각은 못하겠어. 솔직히 드루이드는 괜히 비싸기만 한 것 같아. 가성비가 좀 안 나와. 하지만 잘하는 사람들은 뭔가 다르겠지? 근데 드루이드 두 번째 스킬은 좋은 것 같더라. 드루이드 두 번째 스킬. 좋아, 요렇게. 와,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번개검은 그냥 거의 사기급. 하드 모드 3분 안에 깨면 10만원 드림. 이런 거짓말쟁이들이랑은 뭐 거짓말도 안 돼, 아니, 거짓말도 아니지만 말도 안 되는 미션. 의미 없죠. 엔지니어 좋나요? 엔지니어 괜찮은 것 같아. 아! 자, 이거 가져가지고. 재료 빨리 모으는 방법. 근데 재료 빨리 모으는 방법은 많이 하는 것밖에 없어. 근데 자주 깨야 되기 때문에 막 재료가 제일 싼 거 막 이런 거다. 화염기관총? 화염기관총 같은 거 하나 딱 만들어가지고 깨면은 재료를 빨리 모을 수 있지 않을까. 빨리 쉽게 깨야 된다. 빨리 쉽게 깨는 거를 찾으면 됩니다. 저렇게. 와, 번개 미쳤어 이거. 자, 체력 먹어주고. 후원 한 번 다음에 한 번 더. 아, 진짜. 성기사 어떤 스킬 좋냐고. 첫 번째 스킬 좋습니다. 아, 잠깐만. 아, 오랜만에 성기사 두 번째 스킬로 한번 가볼까? <laughs> 솔직히 성기사 두 번째 스킬 개 구데기거든.
필요 없고. 야, 얘는 체력이 많으니까 버프를 막 써도 되겠네. 나 근데 돈 왜 이렇게 많냐? 돈을 너무, 너무 안 써서 그런가? 저는 당분간 한국 갈 일 없습니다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자, 요렇게 잡아주고요. 잡아주고. 아, 근데 번개검이 솔직히 밸런스가 너무 파괴다. 너무 쉬운데? 이거 후원 캐릭이죠? 이거 후원 캐릭 맞아요. 내가 늑대를 안 써서 그렇지 늑대 맞습니다. 자, 이렇게 깨알같이 이렇게 피가 막 쭉 적어졌을 때 이제 스킬 써주는 거. 이런 거 필요 없고요. 저런 상자에서 좋은 거 나온 거 본 적이 없어 거의. 열에 아홉은 꽝이다. 아, 근데 마나가 부족하는 것 같은데? 자, 요렇게 가지고 녹여버려. 자, 스킬 써주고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자, 한다. 자, 기다렸다가 갑시다. 자, 스킬 기다렸다가. 일로와. 자, 때려, 빨리 때려, 때려. 자, 스킬 써주고. 뭐야? 너 이거 버그다. 나 체력 2였는데, 체력 2여가지고 썼는데 피 꽉 안 찼어. 버그인데? 와, 이게 버그 걸리네. 어? 기도? 아누비스 스킨 좋아. 원하는 거 다 나왔어. 아, 이거 근데 재료가 너무 많이 들긴 했는데 일단은 뭐 상관없어요. 듣기로는 은빛 날개 쓰면 방어 크기 좋아한다고 하는데 커진다고 하는데 증가하는 것 같아요. 역시 너무 빨리 깨버렸어. 13밖에 안 걸리죠? 와, 이번에 아누비스 스킨이랑 기도 주문 개꿀이죠. 자, 이것도 좋아. 재료 좋아. 여기까지.